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현장만 업로드하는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어, 죄송하게도 제가 오늘 좀 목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 점 어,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당하동 현장인데 이렇게 보시면 도로 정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저 앞쪽에는 초등학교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저 앞쪽은 백석초등학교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어, 백석초등학교, 문곡고등학교, 당하중학교 전부 다 저쪽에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고요. 그리고 이쪽 길로 쭉 가시게 되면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한 칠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검단 탑병원도 한 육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종합병원도 위치되어 위치가 잘 되어 있고요. 완정역 인근 쪽으로 상업 인프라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좀 보여드리면 이쪽에 에스테이트 아파트도 좀 보여드리고 보이고 있는데 어, 이쪽 길로 가시게 되면 독정역 방면이에요. 인천 이 호선 독정역 도보로 한 육, 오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가깝고요. 바로 앞쪽에는 근린생활시설들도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편의점도 있고요. 빵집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 맞은편 쪽으로는 홀리랜드, 어, 메가박스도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현장인데요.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개 동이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C동, B동, 이쪽으로 A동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보실 현장은 B동입니다. B동. 가운데 쪽에 있는 B동이고요. 네, 외관도 깔끔합니다. 네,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으로 필로티 주차할 수 있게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이고요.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은 실평수 이십사 평의 굉장히 넓은 집이에요. 어, 상태도 굉장히 괜찮고, 어, 외부, 외부 쪽으로 베란다가 나와 있는데 베란다가 굉장히 넓은 집입니다. 네, 바로 올라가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오 층 중 오 층 탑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올라오시면 되고요. 전용 십팔 평, 실평수 이십사 평, 넓은 집이에요. 엄청 넓은 집이고요. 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 현장입니다. 어, 이쪽으로 안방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넓은 거실 모습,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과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여기는, 어, 베란다가 굉장히 넓어요. 야외 베란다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으로 신발장 세 칸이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들어가서 바로 앞쪽으로 거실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주방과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왼쪽에 공용 욕실부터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 모습, 안쪽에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네, 젠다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줄눈 상태도 양호하고요. 평이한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주방과 거실, 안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저쪽부터 좀 가볼게요. 이렇게 들어가면 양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모습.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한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되고요. 이쪽으로 삼 미터, 네, 열 자 정도 됩니다. 넓은, 넓은 첫 번째 방이고요. 앞쪽으로 젠다이 시공, 아니죠. 앞쪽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측간 사이 넉넉하고요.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빗물받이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면 바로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으로 두 번째 방. 어, 두 번째 방도 사이즈 좀 있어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은 창호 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미터 열 자 정도 됩니다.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이 거의 동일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렉산 시공 잘 되어 있고요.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오 층이다 보니까 위쪽으로 채광 들어오는데 문제 없고요. 오늘 조금 구름이 있는 날씨입니다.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주방인데요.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약간 기역자 형태입니다. 이쪽으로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어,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베란다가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나가보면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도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공간이 상당합니다. 엄청 넓습니다. 베란다 엄청 넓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도 뻥 뚫려 있습니다. 앞쪽으로 탑층이다 보니까 막힘없이 뻥 뚫려 있고요. 네, 그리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면 어, 요거는 뭐 따로 별도로 뭐 붙이셨던 것 같은데 이건 떨어져 나간 것 같아요. 뭐 다시 제대로 붙이시거나 아니면 떼어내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위쪽에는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쭉 들어가 보면 이쪽으로 수전 빠져 있고요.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보일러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엄청 넓은 베란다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세 번째 방으로 좀 가볼게요. 가장 큰 방 안방이고요. 이렇게 나와서 오른쪽에 세 번째 방. 네, 바로 앞쪽에 부부욕실 보이고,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으로 들어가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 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열자, 여기가 엄청 넓습니다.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열한 자 가까이 됩니다. 삼 미터 삼십, 넓은 안방 모습. 그리고 이쪽으로 렉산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도 측간 사이 넉넉합니다. 예, 위쪽으로는, 어, 차강 들어오는데 크게 문제 없고요. 예, 밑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화면이 조금 흔들렸는데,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 네, 환기창 아까 그 베란다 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치고 사이즈는 넓습니다. 안쪽에 샤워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네, 세 번째 방 안방 모습이고요. 이제 넓은 거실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거실이 엄청 넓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여드리면 현재 그 이쪽이 아트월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은데, 이쪽 아트월 쪽 사용한 부분, 여기가 지금 여기가 열, 열, 거의 열세 자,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엄청 넓은 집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이 지금 안방 문이 있기 때문에 안방문까지, 안방문 제외를 하고 이쪽 사이즈를 재보면 여기가 보통 열한 자 가까이 나옵니다. 삼 미터 삼십 넓은 사이즈고요. 폭도 상당히 넓어요. 엄청 넓은 거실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도 이 위로는 측간 사이, 어, 넉넉하게 이쪽으로 채광 잘 들어오고요. 이 밑에 쪽에는 네, 도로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온 현장은 인천, 어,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독정역 도보로 한 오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완정역 같은 경우는 도보 한 칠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바로 옆쪽으로 백석초등학교, 당하중학교, 그리고 문곡고등학교도 근처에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도보 오 분 거리의 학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입지도 굉장히 좋고요. 가격도 되게 잘 나왔어요. 제가 에이아이 시설 띄워놓을 텐데 에이아이 시설보다 훨씬 저렴한 매매가로 현재 내놓, 내놓은 상태입니다. 네, 바로 맞은편 쪽으로 홀리랜드 쪽에 메가박스도 위치되어 있고요. 완정역 인근 쪽으로 상업 인프라, 주거상업 인프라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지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여지고요. 가격도 굉장히 잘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어, 해당 현장 외에도, 어, 거주 중인 집이나 당하동, 마전, 인천 서구 쪽 라인의, 어, 어, 집들, 어, 선별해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네. 제가 항상 매번 강조드리지만 집은, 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파는 것도 중요합니다. 살 때도 팔 때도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입지와 수요, 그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 꼭 당부드리고요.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